2025년 12월에는 79년생 양띠에게 마음속 깊이 품어왔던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특별한 달이 됩니다. 오랜 시간 노력했던 일들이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인정과 존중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흐르는 시기에도 그저 일상처럼 흘려보내며 소중한 기회를 놓치곤 합니다. 특히 건강이 예전 같지 않다거나 경제적으로 늘 부족함을 느끼셨다면 이번 달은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부터 재물운을 높이는 생활 습관, 그리고 가족의 화목까지 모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시면 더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 79년생 양띠의 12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겨울의 깊은 물기운이 대지를 적시는 시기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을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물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이 달은 지혜와 성찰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양띠에게는 그동안 흘려보냈던 것들을 다시 돌아보고 소중한 것을 재발견하는 시간이 됩니다. 79년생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포근한 대지의 기운을 품고 있어 주변을 편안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 물의 흐름은 그 대지의 촉촉한 생명력을 더해주며 마치 봄을 준비하는 겨울 땅처럼 내년을 향한 단단한 토대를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한 해 동안 애써온 일들이 마무리되며 그 결실을 확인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는 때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조용히 인정받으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반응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말없이 베풀었던 배려나 작은 친절들이 이제야 빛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인연들로부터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듣게 되거나 소중한 선물을 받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마음의 안정과 깊은 위로를 함께 가져다 줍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를 정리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짧은 인사라도 건네보세요. 그 작은 표현 하나가 내년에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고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집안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며 마음의 공간도 함께 비워내는 시간을 가지세요. 비운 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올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묵혀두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기다렸던 소식이 긍정적으로 전해지는 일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타나거나 새로운 수입의 기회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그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호전되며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초대입니다.
평소라면 거절했을 만한 모임이나 만남도 이번 달만큼은 가볍게 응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내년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재정 정리 과정에서 놓쳤던 혜택이나 돌려받을 금액을 발견하게 되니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아쉬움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지나간 일들을 돌아보게 되지만 후회보다는 배움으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또한 겨울철 건조함과 추위로 인해 몸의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년을 향한 아름다운 준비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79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로서 차가운 겨울 기운 속에서도 흐르는 물처럼 재물이 조용히 모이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79년생 양띠는 원래 흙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물의 기운과 만나면 마치 땅이 물을 머금듯 자연스럽게 재물을 받아들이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특히 이달은 차분하게 흐르는 물처럼 급하지 않게 꾸준히 모으는 방식으로 재물이 들어오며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들이 돌고 돌아 예상치 못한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도와줬던 일이나 친절하게 대했던 인연들이 이번 달에는 실질적인 도움이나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됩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본인의 성실함과 묵묵히 해온 노력들이 인정받으면서 보너스나 추가 수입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모든 곳을 적시듯 양띠의 재물운도 여러 경로를 통해 골고루 채워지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돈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계획적으로 모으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모여 강을 이루듯 작은 절약과 저축이 쌓이면 내년으로 이어지는 큰 재물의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눔과 베풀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식사 대접 같은 것들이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돌아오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새로운 재테크 정보나 투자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알아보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을 통해 뜻밖의 재물 기회가 생기거나 과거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 빌려준 돈을 돌려받거나 잊고 있던 적금이 만기가 되어 목돈을 손에 쥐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척 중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의 손길이 뻗어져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는 흐름도 만들어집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들이 양띠의 능력을 새롭게 인정하면서 중요한 일을 맡기게 되고 그 과정에서 수당이나 인센티브 같은 추가 수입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협업이나 동업을 제안해오는 순간입니다. 특히 신뢰할 수 있는 지인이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제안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낼 좋은 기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주변에서 부동산이나 금융상품에 대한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귀에 들려오는 경우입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흐름이 만들어지는 신호로 관심을 갖고 정보를 모으면 좋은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꿈에서 물이나 강을 보거나 물고기가 등장하는 경우도 재물운이 강하게 흐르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으로 여러 일을 한꺼번에 버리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면 오히려 에너지가 분산되어 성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면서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다가 본인의 재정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적절한 선을 유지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조금만 신중하게 접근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부분이며 오히려 이를 통해 더 큰 복을 쌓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다음으로 79년생 양띠의 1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조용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세상의 모든 것이 고요하게 가라앉고 그 속에서 본질을 바라보게 되는 때이지요. 79년생 양띠에게는 이런 고요함 속에서 숨어있던 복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든 것을 채우는 성질을 지녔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도 비우고 내려놓는 마음이 오히려 채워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평소 양띠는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으로 주변을 먼저 챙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12월에는 그동안 베풀었던 선한 마음들이 뜻밖의 형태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횡재운이라고 하면 복권이나 갑작스러운 금전을 떠올리지만 진짜 횡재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필요한 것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달 양띠에게는 오래전 도와주었던 사람으로부터 감사의 마음이 담긴 소식이 전해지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집안에서 묵혀두었던 물건이나 사용하지 않던 공간을 정리하다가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가 깊어지면서 판단력과 직관이 함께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12월의 고요한 기운은 양띠의 본래 성품인 온화함과 잘 어울려 사람을 보는 눈과 상황을 읽는 힘이 예리해집니다. 덕분에 투자나 금전 관련 결정에서 실수 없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며 주변의 좋은 제안을 받아들일 때도 본능적으로 옳은 길을 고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그 안에서 마음의 위안과 물질적 안정이 함께 찾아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을 정리하고 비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집안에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하고 오래된 관계나 감정의 짐도 가볍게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비워낸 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오고 마음도 가벼워지면서 좋은 기회를 받아들일 여유가 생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보이지 않는 복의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특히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지는데 그 자리에서 억지로 분위기를 맞추기보다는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 자연스러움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좋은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일입니다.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환급금이나 보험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부동산이나 물건과 관련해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을 통해 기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경제적인 안정감도 느끼게 됩니다. 직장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연말 정산이나 성과 배분에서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새로운 계약이나 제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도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꿈을 꾸거나 익숙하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연락이나 제안이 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름과 연결을 상징하므로 뜻밖의 소식이나 만남이 큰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않던 지인이나 한 번만 스쳐 지나갔던 인연이 다시 찾아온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대하세요. 그 안에 횡재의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또한 우연히 같은 숫자를 자주 보거나 길을 가다가 반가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복이 가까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직관을 믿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움직여 보세요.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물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감정이 예민해지거나 쓸데없는 걱정이 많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 내면을 돌아보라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불편하다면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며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조용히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또한 연말이라 지출이 많아지기 쉬운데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정말 필요한 곳에만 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람을 위한 따뜻한 선물이나 베푸는 마음에서 나오는 지출은 오히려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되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79년생 양띠의 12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마치 땅속 깊은 곳에 물이 고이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에너지가 차곡차곡 쌓이는 달입니다. 79년생 양띠에게는 이 흐름이 특별히 좋은데 양띠의 흙 기운이 물과 만나면 마치 논에 물이 차오르듯 풍요로움이 머무는 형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은 금전적인 씨앗이 싹 트는 시기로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년을 위한 밑거름이 단단하게 준비되는 흐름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돼지 저금통입니다. 12월에 물 기운은 재물을 모으는 힘이 강한데 황금색은 흙 기운을 상징하면서도 재물의 빛을 담고 있어 양띠에게 아주 잘 어울립니다. 돼지는 예로부터 복과 재물을 부르는 동물로 여겨져 왔고 특히 물의 달인 12월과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이 저금통을 집안의 북쪽이나 현관에서 가장 먼 안쪽 공간에 두시면 들어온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매일 작은 동전이라도 넣으면서 감사한 마음을 떠올리는 습관을 들이시면 보이지 않던 수입이 조금씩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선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생깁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청색이나 남색의 수정 구슬입니다. 물의 기운을 담은 푸른색 수정은 양띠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주면서 동시에 재물의 흐름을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79년생 양띠는 원래 섬세하고 배려심이 깊어서 다른 사람을 먼저 챙기다 보면 정작 본인의 이익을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수정을 책상이나 지갑 근처에 두시면 중요한 금전 결정을 내릴 때 감정보다는 현실을 보는 눈이 열리고 손해보는 선택을 자연스럽게 피하게 됩니다. 또한 수정은 탁한 기운을 정화하는 힘이 있어서 집안의 무거운 공기가 느껴질 때 이 수정을 흐르는 물에 씻어 햇빛에 말리면 다시 맑은 에너지가 채워져 금전운이 회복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향나무로 만든 작은 장식품입니다. 향나무는 오래도록 썩지 않고 향기를 유지하는 나무로 재물과 건강을 함께 지켜주는 상징입니다. 12월의 차가운 물 기운 속에서 나무는 따뜻함을 유지하며 생명력을 지키는 역할을 하기에 양띠에게 꼭 필요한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이 향나무 장식을 침실이나 거실 동쪽에 두시면 가족 간의 대화가 부드러워지고 그 속에서 금전적인 협력이나 좋은 정보가 자연스럽게 오가게 됩니다. 특히 79년생 양띠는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라 관계가 좋아질수록 금전운도 함께 상승하는 흐름을 타게 됩니다. 향나무의 은은한 향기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 불필요한 지출 충동을 줄여주고 진짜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게 만드는 지혜를 선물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을 함께 활용하시면 12월 동안 금전의 씨앗이 단단히 뿌리내리고 내년으로 이어지는 풍요의 다리가 놓이게 됩니다. 재물은 급하게 쫓을수록 멀어지고 차분히 준비할수록 가까이 머무는 법입니다. 79년생 양띠는 원래 인내심과 성실함을 타고났기에 이번 달에 느린 듯 보이는 흐름이 사실은 가장 확실한 재물의 길로 이어지고 있음을 믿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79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에 들어서면서 모든 것이 안으로 깊이 응축되는 달입니다. 79년생 양띠에게 이 시기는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의 힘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특히 12월의 물기운은 양띠가 가진 따뜻하고 부드러운 흙의 성질과 만나 씨앗이 땅속에서 봄을 기다리듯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달 양띠의 재물운을 높이는 첫 번째 색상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깊은 밤하늘처럼 고요하면서도 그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색으로 12월의 강한 물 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양띠는 원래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하고 주변을 살피며 조화롭게 움직이는 성향이 강한데, 남색은 이런 본래의 장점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가 달빛을 담아내듯 남색은 양띠의 내면의 차분한 집중력을 불러일으켜 금전적 결정을 내릴 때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아줍니다. 특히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여러 가지 정산이나 결산이 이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냉정하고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이때 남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하면 불필요한 감정적 소비를 줄이고 실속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또한 남색은 신뢰를 상징하는 색이기도 해서 재물과 관련된 거래나 약속에서 상대방에게 믿음을 주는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형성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색상은 은은한 베이지색입니다. 베이지는 흙의 따뜻함과 부드러움을 담고 있는 색으로 양띠 본연의 에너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색입니다. 특히 79년생 양띠는 흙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베이지색은 본인의 운을 가장 자연스럽게 키워주는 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햇볕에 따스하게 마른 흙처럼 안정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베이지는 12월의 차가운 물 기운 속에서도 양띠만의 온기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색은 재물을 모으는 데 있어 급하게 불리려 하기보다 천천히 쌓아가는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저축이나 장기적인 투자, 그리고 꾸준한 수입과 관련된 일에서 베이지색은 양띠에게 인내심과 신중함을 더해주며 결과적으로 잃지 않는 선택을 하도록 이끕니다. 또한 베이지는 사람들에게 편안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금전적 협상이나 거래에서도 부드럽게 좋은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일상 속에 자주 활용하면 12월 한 달 동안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 남색 계열의 목도리나 가방을 사용하거나 베이지색 계열의 옷을 자주 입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안정되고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집이나 사무실에 이 두 색이 담긴 소품을 배치하면 공간 전체에 차분하고 따뜻한 에너지가 흐르면서 금전적인 안정감이 함께 자리 잡게 됩니다. 이번 12월은 양띠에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다가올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만큼 흐르는 대로 맡기기보다는 스스로 중심을 잡고 방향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색과 베이지색은 바로 그 중심을 지켜주는 색으로 양띠가 가진 본래의 따뜻함과 안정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색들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신중하게 내릴 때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